안녕하십니까. 오늘 25년 31일 마지막 날인데 딱히 별 계획은 없었는데 뜻하지 않게 금 약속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오토바이 타고 만나봤는데요. 지금 현재 영하 7도인데 영하 7도에도 오토바이 타는 미친 사람들입니다. 저희는. 여기 형님네 형수님께서 식사를 준비해 주신다고. 야, 이거 되게 좀 감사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형수님이 이제 차려주시는 밥상 먹고 신각을 가자고 하더라고요, 형님. 아, 근데 오토바이 타고 간다? 그래도 저기 형수님이 참 잘 만난 것 같아, 형을. 아니, 왜냐면 이렇게 뭐 남편 맨날 오토바이 타러 놀러 다니는데 밥상 차려주고 뭐 이쁘다고. 그리고 집들이 뭐 집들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빈손으로 가는 거는 좀 개념 없는 행동이에요, 그죠? 그래서 휴지 무려 24롤.
아, 교육 잘 받았네. 교육 잘 받았네.
아, 교육이 아니라 기본이에요, 저는. 오, 들어가세요. 아, 이야. 안녕하세요.
대박! 아니, 휴지가 진짜 필요했거든요. 휴지가 없어서.
제가 센스 있는 사람입니다.
어.
원래 휴지가,
아니, 휴지가 은근히. 오빠 말했어?
에이, 조용히 말하겠어요? 그죠?
네. 대박이야. 그럼 네, 안 씻은 사람이 뭐가 되죠?
집 찍어도 되나요? 집이 아주 아늑해.
안 씻은 사람이 뭐가 되나요? 거기는 가지 마세요.
일어나. 예. 형방에서 약간 냄새가 좀 탁한데, 공기가? 여기는 좀 뭔가 아늑한 냄새 나는데 여기 들어온 순간, 이야, 장난 아니다.
밥 다시 했구나. 아 뜨거 씨.
다시 했는데 아래 좀 그거 해야 돼.
누룽지?
맞았어요, 이 방향이야. 이게 플레이
아, 맥주 좀 먹자. 씨. 목말랐지?
아니요.
아, 그래?
스스로에게 한 말인가? <laughs> 목말라지십니다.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남한테 약간 가스라이팅하네.
아, 근데 너무 더운데? 따뜻한데?
플레이팅 그릇이 다 이뻐요, 전반적으로.
맞아.
아, 이러면은 이렇게 밥 먹을 때 기분이 좋아.
알긴 알아?
퇴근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식사 준비하신 거예요?
응.
아, 고생하셨네. 피곤하실 텐데. 아, 진심인데? 오늘 메인 디시가 이제 수육.
통항정 수육.
네?
통항정살 수육.
소항정살?
통항정.
통항정살.
야, 먹자.
그리고 찌개는 김치찌개.
응, 치킨 먹고.
와, 고생하셨습니다, 마누라.
네. 그리고 호박전.
호박전, 어리굴젓 싫어하시겠지만 이렇게 김장김치와 이거 달래장 호박 위에 올려주세요.
와, 어리굴전. 잘 먹겠습니다.
네.
와,
짠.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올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에이. 점은 소금에다가,
소금에다가 와사비 안 해도 돼요.
소금에다 와사비 조금만 올려서 먹어.
네, 와사비 안 할게요.
응.
자, 고맙습니다.
하죠. 응.
이렇게 해서
달래장에 호박전.
이렇게.
응.
예술입니다.
전도 먹어볼게.
아,
특이한 동생을 데리고 와가지고.
졸라 신기하지.
왜요?
뭐라고 하는 거야?
왜 특이해?
용인에 오토바이 타는 사람 나밖에 없었는데 나만큼 미친놈을 하나 바꿔 저쪽에서 오니까.
장난이에요. 장난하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나 최근에 엄마랑 싸웠잖아.
왜?
그때 싸운 거 아니에요?
미쳤다고.
오토바이 타는 거?
<laughs> 추운 날에 미쳤다고 나가냐고.
타는 거? 맞아. 그럴 수 있어.
그럴만도 해.
그래서 나보고 제가 배달이라도 하래.
진짜 대박.
생산성 있게.
<laughs>
내일 아침은 떡만둣국.
와, 떡만둣국.
괜찮죠?
아, 그리고 셋이 캠핑 갔던 거 있잖아.
응. 응.
황금박쥐. 그래서 조회수가 1000이 안 넘었었는데 훅발을 받아서 1000이 넘었어요.
응.
조회수 1000 돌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디? 마음은 많이야, 많이.
<laughs>
너무 귀엽죠?
와.
이거 가격이 꽤 있더라고요.
오, 그럼 제가 먼저 골라도 되나요?
당연하죠. 전 오빠가 뭘 고를지 알아요.
저 이거 할게요.
그럴 줄 알았어. 이거 준혁이 오빠. 이거 나. <laughs>
이야. <laughs> 선생님께서 준 키링 다니까 더 산뜻해졌어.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꽈배기형이야, 이거 꽈배기형.
아, 꽈배기 니트?
알아요.
디테일이 있다 이거지.
라떼는 꽈배기 니트가 유행이었어.
맞아. 굵직굵직한.
가난해가지고 다 폴로 입을 때 마루.
나도 말해봤어.
응, 맞죠.
마루는 그 좀 전에 대학생들이 입던 거잖아요.
라떼는 이제 초등학교 때.
난 중학교 브랜드야.
폴로 더플 코트 샀어.
존나 비싼데 이거. 자기네 집 잘 살았네.
쫄라서 사야 돼. 겨울에 코트 뭐 입어?
코트를 안 입었어. 패딩 입었어. 코트가 없었지.
아, 우리는 패딩을 못 입겠어.
나는 진짜 저희 집은 진짜 어렸을 때 가난해서 내 패딩을 고등학교 때 처음 샀어.
나도.
그럼 그전에는 뭐 입었어요? 추운데?
엄마 거. 혹은 다른 형들 입던 거 물려 입었어.
난
아니면 근데 그때는 멋을 부릴 줄 모르는.
아니 뭐 부리고 싶었죠.
음.
예, 왜냐면 샤기컷 유행했고 막 동방신기 막 신화 이렇게 판치던 때라서.
음.
근데 난 머리도 짧게 잘랐어. 왜냐면 엄마가 돈 없으니까 머리 최대한 짧게 자르라고. <laughs> 이거 엄마가 찍고 있구나. 엄마 유튜브 보면 또 혼내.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이거 어 뭐야?
잠실타워네?
보신각이 안 나오고 저기 잠실 타워 나오네?
대박. 저기도 예쁘다.
와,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받으세요.
저희 집 와서 감사해요.
아유, 제가 더 감사드리죠.
밥 산대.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어, 진짜.
아니야, 돈가스 사. 괜찮아.
<clears throat> 아, 나 취했나봐. <laughs>
떡만두국이었어요. 엄청 만두가 좀 불었어.
준혁이 형 얼굴처럼?
응.
네 얼굴?
잘 먹겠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새해 맞이 커플룩. 아, 상당히 따뜻하게 세팅 잘하셨네요. 지금 영하 8도죠?
너무 더워요.
<laughs> 괜찮아요?
봄날씨인데요?
조금 추워 보이는데 복장이?
봄날씨인데요?
2016년 화이팅! 26년.
저희는 용인의 슬로제이라는 이제 카페 왔습니다. 오늘 사람 진짜 많네요. 여기가 커피가 진짜 맛있습니다. 짜자잔, 제 거요. 아, 맛있겠다. 저희는 이제 오늘 새해 마지막 코스 저희 진짜 찐 돈가스 맛집 갑니다.
너무 잘 나왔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때깔 진짜 장난 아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네. 25년 마지막도 함께하고 새해도 같이 함께했네.
맞아. 우리가 이렇게 가까워질 줄은 몰랐어.
저요?
<laughs> 장난이에요.
어쨌든 저기 올해도 저희 재밌는 활동 많이 같이 많이 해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